오늘 저는 비자런을 하러 라오스로 갈까 합니다. 태국은 무사증으로 90일간 체류할 수 있습니다. 그 제 체류기간이 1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인접국가인 라오스 국경을 다녀오면 90일간 체류기간이 연장됩니다. 이걸 비자런이라는데요. 예전에 국경에 갔다 와도 비자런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요즘 어떤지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우돈타니에서 농카이로 가는 심야 우동 버스를 타고 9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라오스 국경에 가장 인접한 농카이 내일 아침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우돈타니에서 또 1시간 북쪽으로 라오스 인접 농카이로 가는데 660km입니다. 10시간 21분이 걸려서 내일 아침 7시에 농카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12시간 만에 농카이, 태국 북부 도시 농카이에 도착했습니다. 농카이 버스 터미널인데요. 비엔티엔 표가 10시 출발이 해서 지금 9시인데 1시간 기다리고 여기서 탑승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엔티엔으로 바로 넘어가는 에어컨 버스 해가지고 55바트에 10시 출발 티켓을 사놓고 이렇게 주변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큰 재래시장이 있네요. 여기 태국 이미그레이션인데 스탬프 도장 찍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태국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출국 수속을 하고 라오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메콩강을 지나고 있습니다. 국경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라오스 국경 이민국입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입국 수속을 하고 라오스로 들어가게 되는 과정입니다. 라오스 땅입니다. 여기 입국 수속 20바 주고 간단하게 하고 버스 타고 비엔티엔으로 갑니다. 농카이 버스터미널에서 출국 입국 수속 마치고 비엔티엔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비엔티엔 터미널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비엔티엔 시내라고 하기에는 여기 라오스의 수도 느낌은 안 들고 저 <laughs> 외곽에 시골 모습 같습니다. 툭툭이 2시간 투어하는데 600바트 달라고 해서 사서 모터사이클로 관광지 빠뚜사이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원하고 좋네요. 비엔티엔, 라오스 비엔티엔의 빠뚜사이 독립기념문에 왔습니다. 여기는 프랑스 독립전쟁 때 희생한 자들을 위해서 추모하기 위해서 만든 선문이라고 합니다. 빠뚜사이 내부에 이렇게 아름답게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비엔티엔 날씨가 너무 생각보다 덥습니다. 에어컨 있는 레스토랑 가서 밥도 먹고 <clears throat> 비어 라오의 맥주도 한잔 해보도록 할 겁니다. 에어컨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원합니다. 살 것 같습니다. <laughs> 비자런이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냥 가까운 라오스 와서 다시 돌아가면 그게 비자런입니다. 한국에 돌아가기가 부담스러우면 가까운 국경에 잠깐 여행 삼아 하루 정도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닭고기, 돼지고기 하나씩 하고 밥하고 이런데 68,000깁, 68,000깁 라오스 돈인데 태국으로 환산해 보니까 한 130바트 정도 나오네요. 자, 라오스의 대표 맥주죠. 비어 라오. 맛은 보고 가야 되겠죠. 비어 라오 캔 맥주 하나 있는데 만동입니다. 만동. 만끽입니다. 만끽. 태국 돈으로 한 20바트 정도 되네요. 800원 정도 안 합니다. 태국 창비어에 조금 못 미치지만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지나가다 키위 소다 맛있다고 해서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Same same. 라오. 타일랜드 same same.
ไทยแลนด์อร่อย
타일랜드 อร่อย same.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태국말하고 비슷하답니다. 농카이행 버스 타는데요. 이게 태국차입니다. 태국차니까 핸들이 오른쪽 있고, 자, 여기 옆에 라오스 차는 핸들이 왼쪽에 있습니다. 이 태국차는 태국에서는 좌측 도로 운행하다가 라오스 들어오면은 우측 도로로 통행을 합니다. 라오스에서 한 서너 시간 머물다가 다시 태국으로 1001번 버스를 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출국 신고를 하고, 라오스 출국 신고를 하고 태국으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라오스 출국 신고 마치고 다시 1001번 버스를 타고 이제 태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태국으로 들어가면 90일 체류 기간이 연장이 될지 궁금하시죠? 구독자님 지켜봐 주세요. 이 메콩강의 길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중국 티베트에서 발현하여 라오스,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 쪽으로 해서 한 4,300km나 된다고 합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첫 줄이죠. 이제 태국 땅입니다. 한반도 상황을 생각하면 참 안타깝죠. 이렇게 라오스 태국 국경에 아무 벽도 없이 자유롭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서너 시간 라오스에서 보내고 태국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입국 할 때 90일 연장 스탬프를 찍어주겠죠. 뭐 별 걱정 없습니다만 그래도 긴장이 좀 됩니다. 네, 입국 신고서를 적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입국 신고서 적었습니다. 혹시 잘 모르시는 분은 여기 대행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20바트 주시면 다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 입국 수속을 해보겠습니다. 야, 드디어 90일 체류기간이 연장되어 5월 9일까지 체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큰캅.